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 아모스 7장부터 마지막 장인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7장에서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로는 메뚜기의 환상이고 두 번째는 불이 내려서 가뭄이 오는 환상입니다. 하나님은 메뚜기와 불로 이스라엘을 심판하려 하셨지만 아모스가 간청합니다. 한 번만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간청할 때 주님이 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나오는 환상이 세 번째 다림줄의 환상입니다. 이 다림줄은 어떤 건축물을 세울 때 똑바로 줄을 세운 다음에 거기에 맞추어서 건축물을 세우거나 잘못 삐뚤어져 있는 건축물은 이 다림줄을 기준으로 부서뜨리고 무너뜨려서 다시 세우는 것이 이 다림줄의 기능입니다. 하나님이 다림줄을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림줄을 세우셔서 거기에 합당한 이들을 하나님 받아주시겠지만 벗어나 있는 것들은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이 바로 이 다림줄의 환상입니다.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돌아오지 않으면 메뚜기나 불을 통해서 가뭄을 경험할 것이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벗어나면 하나님이 그것들을 무너뜨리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스라엘은 전혀 그 말씀을 듣지를 못합니다. 7장의 10절부터 12절을 보시면 이 아모스 선지자를 공격하는 제사장의 말이 나옵니다. 10절부터 보시면 베델의 아마샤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알렸다. 아모스가 이스라엘 나라 한가운데서 임금님께 대한 반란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말을 이 나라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은 칼에 찔려 죽고 이스라엘 백성은 틀림없이 사로잡혀서 그 살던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아마샤는 아모스에게도 말하였다. 선견자는 여기를 떠나시오. 유다 땅으로 피해서 거기에서는 예언을 하면서 밥벌이를 하시오 라고 지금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이 별로 듣고 싶지 않거든요. 망한다는 말이고 순종하라는 말이고 지금 당장 회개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어떻게 생각하면 부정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듣기 싫어했습니다. 듣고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뜻인데 당장 자기 귀에 좋게 들리지 않으니까 떠나라고, 잘못된 말이라고 하나님 말씀을 오히려 딱딱한 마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지면 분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오직 기준이 나예요. 내 마음에 들면 은혜로운 말씀이고 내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고 치부해버리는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 향해서 심판의 말씀을 쭉 해가시는 게 8장인데요. 특별히 8장 11절을 보시면 그날이 온다. 나 주 하나님이 하는 말이다. 내가 이 땅에 기근을 보내겠다. 사람들이 배고파하겠지만 그것은 밥이 없어서 겪는 배고픔이 아니다. 사람들이 목말라 하겠지만 그것은 물이 없어서 겪는 목마름이 아니다. 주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목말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육신의 배고픔과 목마름으로 겪는 배고픔과 목마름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해서 굶주리고 목말라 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에 허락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은 힘을 잃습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세상적으로 풍요롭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이 나의 삶에 공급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영혼의 힘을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늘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들려오는 것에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나의 삶의 양식을 삼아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그것을 마치 씹어서 먹듯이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적용하고 하나님 왜 나에게 오늘 이 말씀을 허락하셨을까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양분으로 삼아갈 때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장인 9장에서는 그러나 하나님이 결국에는 회복하기 원하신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 9장 8절을 보실까요? 9장 8절을 보시면 나 주 하나님이 죄 지은 이 나라 이스라엘을 지켜보고 있다. 이 나라를 내가 땅 위에서 멸하겠다. 그러나 야곱의 집안을 모두 다 멸하지는 않겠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라고 나옵니다. 이것이 구약에 나오는 예언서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하시는 것이 완전한 멸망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남은 자들을 두시겠다라고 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회복을 약속하시는 것이 늘 이 예언서의 특징입니다. 그것으로 다 해석이 돼요. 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가? 이스라엘을 미워해서 심판하시는가? 이것이 아니라 심판을 통해 깨달으라고.
심판을 통해 다시 시작하라고, 다 무너져도 괜찮으니까 마음을 돌이키라고. 그것이 바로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속뜻임을 이 예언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계속 회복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9장 8절 우리가 보셨죠? 11절 보시면 그날이 오면 내가 무너진 다윗의 초막을 일으키고 그 터진 울타리를 고치면서 그 허물어진 것들을 일으켜 세워서 그 집을 옛날과 같이 다시 지어 놓겠다라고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터진 울타리를 고치시는 주님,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이십니다. 14절과 15절 보시면 내가 사로잡힌 내 백성 이스라엘을 데려오겠다. 그들이 허물어진 성읍들을 다시 세워 그 안에서 살면서 포도원을 가꾸어서 그들이 짠 포도주를 마시며 과수원을 만들어서 그들이 가꾼 과일을 먹을 것이다. 내가 이 백성을 그들이 살아갈 땅에 심어서 내가 그들에게 준 이 땅에서 다시는 뿌리가 뽑히지 않게 하겠다. 주 너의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라고 하면서 이 아모스서가 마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에 허물어진 것이 있다면 주님께서 때가 되면 다시 세워주실 것입니다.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포도원을 가꾸게 하시고 그 포도원으로 나온 소출로부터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특별히 주님이 우리를 뿌리 깊게 심어주셔서 어떠한 것을 뽑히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도 붙잡으며 회복의 주님을 소망하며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